먼저 제가 도쿄 오면 항상 들리는 미용실에서 머리를 해주고요. 그 날씨는 아직 가을 같아요. 내 사랑 나폴리탄 파스타 먹으러 왔어요. 나폴리탄 파스타는 맛있었어요. 도쿄에서 케이크 네일 했어요. 옷 갈아입고 다시 나왔어요. 꼭 히비스커스 티를 마셔요. 배불러도 1인 1케이크 필수인 거 아시죠? 하루 종일 열심히 돌아다니다 보니 피부에 기름이 많이 올라와서 수정 화장을 좀 해줄게요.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는 가볍고 고운 입자로 수시로 수정 화장을 해줘도 답답함 없이 뽀송한 마무리가 가능하답니다. before after를 보면 제 컴플렉스인 팔자도 덜 부각되어 보이죠. 국민 팩트 어바웃톤 블러 팩트가
올리브영 어워즈 베이스 부분 수상하였다고 하는데요.
기획 세트는 피부톤별 다양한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 플래시 켜고 사진 찍어도 얼굴이 하얗게 뜨지 않더라고요. 다크닝도 적어서 오랫동안 깨끗한 피부로 보이죠. 올영 어워즈 수상 기념 본품 1+1 특별 기획 세트로 올리브영에서 만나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일본 필수 코스 지하철 사진도 찍어주고요. 하루 끝 친구가 선물도 줬어요.